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단호박 약사 헬로킴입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꾹. <laughs> 제 지인이 이걸 하지 말라고 저한테 한 번만 더 하면 삐 한다고 했는데 이거 말고는 딱히 생각나는 게 없어요. 혹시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피부 영양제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까 해요. 제가 고른 피부, 그러니까 여러 가지 피부 영양제들이 많이 있잖아요. 요즘에 많이 나왔잖아요. 예전에 히알루론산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 서인영 씨께서 하셨던 히알루론산. 그러니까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오메가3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 꼭 필요한 피부 영양제는 비타민C, 제일 먼저 비타민C, 그 다음에 콜라겐, 그 다음에 비타민 E, 이렇게 세 가지. 그 후에 부가적으로 할 수 있는 건 간 기능을 아예 개선시켜가지고 피부를 좋게 한다든지, 그러니까 몸에 노폐물과 독소를 빼는 과정 있죠. 간장약과 그 다음에 오메가3 이런 거 피부를 유들유들하게 피부 지질에 흡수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냥 보편적으로 우리가 그냥 일반 여성분들이 약국에 오셨을 때 피부에 좋은 게 뭐가 있어요 약사님? 이라고 하면 저는 비타민C랑 비타민 E 그리고 콜라겐 이렇게 세 가지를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왜 비타민C를 제가 추천을 하느냐? 비타민C는 굉장히 강력한 항산화제예요. 우리 몸의 장기들의 산화된 것, 그러니까 뭐 스트레스라든지, 빛이라든지 피부면은 빛, 미세먼지 이런 거를 통해서 산화가 됐던 거를 원래 상태로 환원시키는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콜라겐을 합성하는 데 있어서 이 비타민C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해요. 그 비타민C는 우리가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먹죠. 먹기도 하고 저는 주사도 몇 번 맞은 적 있고 집에서는 비타민C 농축액을 바르기도 했어요. 그래서 비타민C는 그렇게 전신 흡수도 되면서 이렇게 이 피부로 흡수가 되기도 하는데, 먹는 거랑 바르는 거랑 두 개를 따지자면 바르는 게 여러분 확실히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왜냐면 바르면은 이 기미랑 주근깨 있는 부분 혹은 주름 있는 부분에 직접적으로 흡수가 되면서 경로가 바로 형성이 되기 때문에 먹어서 효과를 보는 것보다는 발라서 12주 동안 3%에서 10% 되는 비타민C가 농도가 되는 거를 바르면 12주 정도 바르면은 실제로 주름의 깊이라든지 양이 확실히 줄어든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네, 왜 비타민C가 그럼 주름을 없애주냐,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그 햇빛을 받게 되면 UVA, UVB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주름이 많이 생겨요. 특히 UVA에 의해서 우리가 주름이 많이 생기는데, 거기에 의해서 photo damage라는 걸 우리가 피부가 입어요. Photo damage. 근데 그거를 photo protection을 한다고 합니다.
비타민C가 UVA랑 UVB를 흡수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 비타민C 자체가 선크림의 역할을 하지는 않지만 이런 빛에 의해서, 미세먼지에 의해서 우리 피부가 받는 스트레스를 줄여준다는 얘기예요. 방어막을 형성함으로 인해서. 되게 똑똑한 친구죠? 우리한테 꼭 필요한 친구예요. 그런데다가 이제 저처럼 만성적으로 아토피가 있어서 피부 데미지를 계속 받으시는 분들 있죠. 이런 사람들은 염증 수치가 몸 안에 일단 높아요. 염증 수치가. 근데 비타민C가 이 염증 수치를 낮춰주는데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아토피가 있는 부위에도 염증 수치가 굉장히 높겠죠. 그 부위에도 비타민C를 바르게 되거나 그러면 이제 그 친구가 keratocyte라는 걸 피부가 상처가 입으면 keratocyte라는 물질을 분비를 해요. 거기에 이제 비타민C를 바르게 되면 keratocyte랑 비타민C가 같이 만나면 피부의 데미지가 굉장히 줄어들고 그 부위에 수분을 끌어들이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비타민C랑 단독으로만 이렇게 연구를 했을 때보다 비타민C랑 비타민 E를 같이, 토코페롤 있죠? 비타민 E를 같이 발랐을 경우에 효과가 확실히 좋다고 합니다. 몇 배 차이가 난대요. 그러니까 비타민C만 바른다고 또 될 일이 아니라 제가 모 회사에 토코페롤 이렇게 똑 따서 쓰는 이런 제품이 있어요. 그거를 저녁에 바르고 자는데 토코페롤 100%거든요. 비타민 E 100%. 이제 거기 같은 경우에 거기에다 비타민C를 섞어서 바르게 되면 이제 주름이라든지 기미 개선, 주근깨 이런 게 훨씬 도움이 되겠죠. 기미는 여러분 뿌리가 굉장히 깊어요. 레이저 치료를 받아도 사실은 잘 개선이 안 돼요. 주근깨 같은 경우에는 피부 표피에만 자리를 잡기 때문에 주근깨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더 효과를 빨리 볼 수 있는데, 기미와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생기면 그 자리에 계속 생기기 때문에 저도 여긴지 여긴지 검버섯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레이저를 3번을 했는데도 없어지지 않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 자리에 비타민C 크림을 바르고 비타민 E를 먹으면서 비타민 E를 먹는데 바르면서 이렇게 더 관리를 했으면 재발하지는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기미랑 이런 검버섯이 있으신 분들은 아예 애초에 마음을 먹고 꾸준히 몇 년 이상 그냥 나는 비타민C를 매일 밥 먹듯이 먹겠다, 커피 마시듯이 먹겠다 라고 마음을 가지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피부에 직접적으로 흡수가 되는 거는 먹는 비타민C보다는 바르는 비타민C가 훨씬 좋고요.
바르는 비타민 E를 같이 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우리가 그냥 몸 전체적인 거를 봤을 때는 바르는 거는 딱 그 부위만 작용을 하잖아요. 몸 전체적인 거를 봤을 때는 이제 먹는 비타민C도 같이 곁들여서 하면 피부도 장기 중에 하나잖아요. 항염증 작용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서 항산화제가 몸 전체적으로 일어나면서 다 좋아지게 되겠죠. 그런데다가 비타민C가 또 무슨 역할을 하냐면 콜라겐의 합성을 촉진시켜요. 우리가 피부, 머리카락, 손톱, 발톱, 근육, 뼈 이런 거 다 콜라겐이 안 들어가는 부위가 없거든요. 그래서 콜라겐의 역할 중에 하나는 피부의 구조를 굉장히 튼튼하게 해주고 탄력성을 잃게, 이렇게 이런 탄력성이죠. 탄력성을 잃게 해주고 피부가 머금고 있는 수분을 굉장히 좋게 해줘요. 수분력을 좋게 해주니까 콜라겐이 많아야 피부가 탱탱하고 수분력이 지속되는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손에 좀 아토피가 심해서 손에 아토피가 좀 있는 사람들은 손에 있는 콜라겐 농도가 또 낮아요. 그러니까 콜라겐을 바르고 먹는 게 되게 중요한데 콜라겐의 문제점 중 하나는 흡수가 잘 되지 않아요. 저분자 콜라겐, 그러니까 그 콜라겐을 여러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흡수가 바로 빨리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저분자 콜라겐인데, 그 저분자 콜라겐이 매일매일 먹었을 때 연구 결과가 먹지 않은 그룹하고 먹은 그룹하고 차이가 40% 정도 있다고 합니다. 2.5g에서 5g의 콜라겐을 매일매일 먹은 사람. 그쵸? 그러니까 음료 형태, 특히 음료 형태의 콜라겐을 12주 동안 먹었더니 피부 수분과 주름이 확실하게 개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가 피부 주름을 개선하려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여기가 산화물질이 쌓여서 주름이 많이 막 생기는 거잖아요. 저도 피부과 가서 스캔을 했더니 이마라든지 입 주변이라든지 팔자라든지 이런 쪽은 주름이 현저히 없는데 눈에 주름이 많이 숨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도 그렇고 이제 출산 후에 기미 주근깨가 확 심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주름도 많아지고 이런 사람들은 비타민 C와 비타민 E, 그 다음에 콜라겐을 이렇게 같이 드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제 하루에 어느 정도 먹어야 되느냐? 그러면 비타민 C 같은 경우에는 2000ml가 원래 용량이에요. 그래서 세포의 농도가, 비타민 C 농도가 딱 saturate, 뭐죠? 포화 상태가 되면 더 이상 우리가 아무리 비타민 C를 먹는다고 하더라도 그 비타민 C의 혈장 농도가 올라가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아침 저녁으로 2000ml, 2000ml, 그러니까 하루에 두 포모. 그래서 한 4000ml 정도를 먹고 있고요. 요런 콜라겐은 이제 앞으로 하나씩 먹어보려고 해요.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점점 알게 되는 게 많으면 많을수록 제가 복용해야 되는 영양제 수가 좀 <laughs> 늘어나는 것 같아서 조금 그렇긴 한데, 잠깐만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비타민C는 저는 정제로도 돼 있고 포로도 돼 있는데, 정제로 돼 있는 비타민C를 먹으면 저는 조금 속이 쓰려요. 그래서 먹는 걸로 한번 이렇게 포 형태로 먹는 건 그냥 맛으로도 조금 먹기 간편하고 하니까 이렇게 한번 먹어보고,
나사는 다른 게 있어서
워낙 종류가 많잖아요.
목에 하시는 거예요?
물론 자연적인 내추럴 형태의 비타민C가 합성으로 만든 비타민C보다는 훨씬 흡수라든지 몸에 들어가서 하는 역할이 되게 좋다고 해요. 근데 우리가 꽝 대신에 닭이라고 이렇게 내추럴 비타민만 찾아다닐 수는 없으니까 저는 그냥
도착을 해서
먹습니다. 그냥 되는 대로 용량만 보고 먹어요. 콜라겐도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그렇게 뭐 요즘에 뭐 이렇게들 하시던데 뭐 이렇게 크기가 크진 않잖아요. 그쵸? 보시기에.
아니, 아니, 아니.
한번 먹어볼게요.
의원에
맛이 좋다고 하셨었는데,
네, 의원인데 한 번도 안 사봐가지고 사람 있으면 엄청 되겠어요. 왜냐면 1층에 거의 여기밖에 없어서 줄이 여기서
뭐 그렇게
다 층마다 있어요.
이거는 지금 3g이 들어있는 콜라겐이거든요. 제가 아까 하루에 2.5g에서 5g까지 콜라겐을 매일 섭취한 사람이, 저분자의 콜라겐을 매일 섭취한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좋다고 했잖아요.
처음 만약에 생기시면
제가 비타민C랑 이 콜라겐이랑 비타민 E가 전신 작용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또 설명하기 시작하면 또 얘기가 길어져요. 그거는 다음번에 이 비타민들이 과연 우리 몸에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모아가지고 한번 할 거고요. 또 피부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 제가 추천해드리고자 하는 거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비타민C, 비타민 E, 그 다음에 콜라겐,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비타민C와 E 같은 경우에는 먹는 거보다는 피부만 생각했을 때는 바르는 게 훨씬 낫다. 그리고 저는 또 이렇게 말하다가 목이 마르면 또 이렇게 여기 비타 500에 들어있는 비타민C가 또 600ml가 있어요. 여기 제가 좋아하는 거거든요. 프로폴리스도 들어있고, 저번에 한번 제가 뭔가 그 붓기 빼는 약인가 뭐 그거 할 때 한번 타서 먹은 적 있죠.
올라가는 마스크랑 뭐가 생기면 무조건 일단 치라고 어디든 간에 특정한 관리법에 상관없이 보이면 무조건
저는 저희 직원이 먹방하고는 관련이 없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좀 더 맛있게 먹어보려고 어떻게 노력을 하는데 참 센스가 없어서 이런 게 좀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최신
하여튼간에 여러분, 저는 지금 아까 아침에도 출근해서 비타민C를 하나 먹었고 방금 먹었고 지금 먹었기 때문에 총 4,500ml 비타민C와 3g의 콜라겐을 섭취하였습니다. 이제 제가 할 일은 비타민 E를 또 비타민 E만 지금 따로 나와져 있는 게 제가 지금 집에 있고 바르는 거 말씀이에요. 먹는 걸로는 지금 저희 약국에 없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하여튼 먹고 바르면서 우리 모두 꾸준히 그냥 계속 제가 모든 영양제는 3개월 이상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피부 같은 경우에는 계속 세포가 탈락되고 재생되고 탈락되고 재생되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꾸준히 그냥 죽을 때까지 이건 먹는 걸로 약속하고 여러분 피부 관리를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헬로킴약사는 여기까지 하고 피부에 관련한 거는 다음번에 2탄으로 또 부족한 내용은 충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